오늘은 25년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신 20대 남성분의 사연입니다. 입사 후의 힘듦에 대해서 제보해 주셨네요. 제목은 잘할 수 있을까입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저는 입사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신입사원입니다. 이메일을 보내는 게 맞는지 솔직히 많이 고민했습니다. 이런 걸 제보라고 보내도 되나 싶기도 하고요. 모두가 느끼거나 느꼈을 감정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한 번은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메일을 썼습니다. 요즘 출근길 발걸음이 많이 무겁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잠도 나름 많이 자고 나오는데 지하철만 타면 조금 이상해집니다. 회사 근처 역에 가까워질수록 숨이 막히는 기분이 들어요. 정말 숨을 못 쉬겠는 건 아니지만 뭔가 가슴이 답답해지는 느낌입니다. 아직 아무 일도 시작 안 했는데 이미 하루를 다 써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. 입사하기 전에는 회사 생활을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신입으로 들어가면 처음엔 조금 헤매도 되고 옆에서 한두 마디쯤은 알려줄 줄 알았습니다. 처음엔 다 그래요. 이건 천천히 하면 돼요. 같은 말이요. 그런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회사 분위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딱딱했습니다. 사무실은 항상 조용하고 다들 모니터만 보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정말로요. 누가 일부러 저를 괴롭히지도 않고 무시하는 말투를 쓰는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더 애매합니다. 이게 힘들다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괜히 예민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. 분명히 다들 바쁜데 저만 괜히 튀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챙겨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이상하게 더 크게 느껴집니다.
회사 사람들은 일을 정말 잘합니다. 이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. 메일 하나 쓰는 것도 빠르고 회의에서 나오는 말들도 술술 나옵니다. 저는 회의실에 앉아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듣습니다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절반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건 무슨 말이지, 이건 나중에 꼭 찾아봐야겠다. 이런 생각만 계속 듭니다. 질문을 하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. 진짜 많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입이 잘 안 떨어집니다. 다들 너무 바빠 보이거든요. 괜히 붙잡는 것 같고 이 정도도 모르세요? 라는 말이 나올까봐 겁이 납니다. 아무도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. 그런데도 머릿속에서는 혼자서 계속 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. 이것도 참 웃기죠. 그래서 그냥 아는 척을 합니다. 이해한 척 고개를 끄덕입니다. 그리고 회의가 끝나면 혼자서 다시 찾아봅니다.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출근을 했습니다. 출근 카드를 찍고 자리에 앉습니다. 모니터를 켜는 순간 괜히 더 긴장이 됩니다. 아무도 저를 보고 있지 않은데 혼자서 계속 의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회사에 1시간 일찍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건 누가 시켜서 그런 건 아닙니다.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서 불 켜고 자리에 앉아 있으면 조금은 숨이 편해집니다. 그 시간만큼은 아무 눈치 안 봐도 되니까요. 전날 이해 못했던 내용 다시 보고 용어 검색하고 메모장에 정리합니다. 이게 맞는 방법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 싶어서 합니다. 참 단순하죠? 퇴근 시간도 비슷합니다. 사람들이 하나둘 나가면 그제야 다시 모니터를 켭니다. 그날 있었던 일을 정리하고 내일 물어볼 질문도 적어봅니다. 그런데 막상 다음 날이 되면 그 질문을 못합니다. 이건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 회사에서 1시간은 늦게 나갑니다. 집에 가는 길에는 이게 맞는 건지 계속 생각합니다. 이 회사가 저랑 안 맞는 건지 아니면 제가 너무 부족한 건지 솔직히 아직 모르겠습니다.
확실한 건 몸보다 머리가 더 피곤하다는 겁니다. 아무 일도 크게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하루는 끝나 있습니다. 그래도 알람은 다시 맞춰놓습니다. 내일도 출근은 해야 하니까요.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계속 이렇게 가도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저는 내일도 출근할 겁니다. 숨이 조금 막히는 기분으로 다시 지하철을 타겠지만 오늘보다는 아주 조금이라도 덜 모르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면서요. 이 메일을 쓰는 지금도 정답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라도 털어놓으니까 조금은 숨이 트이는 것 같습니다. 이상한 제보 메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가 회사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초년생의 이야기였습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이고 많은 분들이 회사에서 신입사원으로 있던 힘든 시절이 있으실 텐데요. 보고 가시면서 사회초년생과 신입사원분들께 따뜻한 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